이제 남의 말을 듣는다. 이제 조금씩 귀가 열린다. 이제 눈의 시야가 넓어진다. 이제 담는 그릇이 생긴 거지. 소쿠리였다면 그 소쿠리의 받침에 생겨서 나가는 게 내게 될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는 거지.
네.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1964년생 61살 용띠 운세입니다. 우리 용띠분들 중에서 61살 되시는 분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텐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본인이 본인을 들들볶는 분들이 있어. 주위에서 나는 괜찮대. 너처럼 괜찮은 애가 어딨어 라고는 하는데 내가 나를 볶는 거야. 내가 스스로 잘못한 거야. 그러니까 누구 탓을 못하는 거지. 뭐 다른 띠들은 뭐 배신당했대, 일이 없었대, 뭐 아니면은 외로웠대, 막 이렇잖아. 근데 용띠 분들은 내가 내 스스로 내 발등을 찍은 격들이 많으니까 사실상 징징거리게 들릴 수도 있고 뭐라고 막 핀잔밖에 안 주는 격이, 인상을 쓰는 격이 될 수도 있었던 삶을 살았을 거야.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런 일들은 어떤 일들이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누가 날 도와준대. 근데 내가 그걸 안 잡은 거야. 그래 놓고 쟤가 그랬대. 뭐 옆에서 방해를 했대.
네.
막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지. 진짜 그랬다는 게 아니라.
아, 네네.
그리고 뭐 사업의 문서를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해놓고 안 도와줬대. 뭐 안 말렸대. 막 이런 거. 내가 이걸 팔려고 했는데 쟤가 말렸대. 뭐 반대로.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좀 많아서 손해를 많이 봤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변에 얘기하면은 뭐 약간 <laughs>
그지? 뭐야, 지가 이런 식의 좀. 근데 그들이 나한테 말을 안 하는 거지. 그들은 알고 있으면서 이 사람의 성향이나 이 용띠의 성격을 아니까 굳이 말 안 하고 그냥 맞춰주는 거죠. 아, 그래? 맞아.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좀 발전이 많지는 않았을 거야.
이제 본격적으로 갑진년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61살 용띠분들을 딱 떠올렸을 때 어떤 상황들이 좀 좋아지게 될까요?
좋아지는 거는 사실상 해운년이 용이고 어쨌든 1대 운이 들어와서 좋아지겠지만 삼재잖아. 1대에 삼재가 들어오면 아홉수 삼재랑 비슷하다고 보거든. 안 좋은 일이 겹겹상으로 올 수도 있어. 용띠라 그래서 50% 먹고는 들어가지만 남들에 비해서 다치는 건 똑같이 다칠 수 있다는 거지.
이 아홉수 삼재랑 그 한 살, 61살 삼재랑 좀 비슷해요?
그럼요. 우리가 성주의 운이 들어오는데 성주 운의 삼재면 성주가 뒤집어지는 거잖아.
네.
대들보가 휘청거리면 우리 이 지신이 다 무너진다고. 지붕이 무너지니까. 그래서 위험한 게 1대 삼재가 드는 것도 위험해요.
그러면 이분들은 좀 삼재풀이? 이런 것들 좀 하면 좋겠네요.
하겠냐고.
<laughs> 그런 것.
하겠냐고. 하라고 내가 이 돈 들여 이거 찍잖아? 안 한다? 그래 놓고 또 찾아와.
음.
왜? 무당들 하도 사기치니까.
어.
그럼 알아서 잘 판단해서 가야지 뭐.
이제 사람들은 잘 좋지 않은 얘기들은 잘 안 듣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반대야. 좋은 말 들으려고 무당한테 와.
그러니까요.
신기하지? 근데 좋은 말 들으려고 왜 돈 쓰면서 와?
음,
안 좋은 거를 막아가고 피해갈 수 있어야 돼.
음,
근데 내가 대표로 사과하겠다는 거야.
음, 음,
무당들이 하도 말장난하잖아. 그러니까 못 믿어서 더 좀 왜곡되게 듣고 가실 수도 있는데 정말 말을 들었을 때 여기에 울림이 있어서 맞아 라고 하면 해도 돼.
우리 시청자분들은 선생님한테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 통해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지는 상황들도 뭐 하나쯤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남의 말을 듣는다. 이제 조금씩 귀가 열린다. 이제 눈의 시야가 넓어진다. 이제 담는 그릇이 생긴 거지.
아, 네.
소쿠리였다면 그 소쿠리의 받침에 생겨서 나가는 게 내게 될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는 거지. 어쨌든 50% 먹고 들어가잖아.
음, 음. 우리 61세 용띠분들에게 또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좀 열어. 마음도 열고 팔도 열어서 안을 수 있으면 허그도 좀 하고 악수도 하고 받아들여. 또 내가 예민해, 삼재면. 내가 짜증이 날 수 있거든. 그럼 그냥 풀어. 그리고 나서 다가가면 다가오는 사람들이 둘이지 셋이지 하나는 아닐 거야. 그러니까 제로를 만들지 말란 얘기지.